오늘은 일곱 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3장 15절에 보시면은 라오디게아 교회 행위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상당히 오해되는데 이것은 뭐 뜨거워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든지라고 한 말 있잖아요. 차든지. 주의 일을 안 할 바에는 다 때려치우고 열심히 불타올라서 하지 않으려면은 차라리 그냥 차갑든지 해라. 차가운 말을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에요. 차가운 것도 좋고 뜨거운 것도 좋은데 둘 다 하라는 소리예요. 근데 미지근하지만 말라는 소리예요. 여러분, 라오디게아 지방은 상당히 큰 부를 자랑했어요. 그래서 자족에 대한 자부심을 가졌는데 지금 이 한 도시가 자급자족하는 게 당연한 일이지만 당시에 옛날에 한 지역이 자급자족하는 것은 굉장히 큰 자랑이었어요. 라오디게아가 모든 걸 자급자족할 수 있었지만 딱 한 가지만 자급자족이 안 됐어요. 여러분 예상하시죠? 바로 물이에요, 물. 물만 자급자족이 안 됐어요. 여러분, 라오디게아 이 지역의 수질이 안 좋다는 것이 얼마나 유명했냐면 고대 문헌에도 기록될 정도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라오디게아 지역의 물은 지금 유럽 지역이 그렇지만 석회질과 같은 침전물이 굉장히 가득해서 심각하게 오염된 물이었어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근 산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물을 공급받거나 북쪽의 히에라폴리스에 있는 온천에 있는 뜨거운 물을 공급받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파이프로 수로를 연결해서 물을 받아오면 문제가 해결되긴 하지만은 수로를 지나가면서 물이 미지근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산 온양온천과 같이 뜨거운 물은 당시 로마 시대에도 목욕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됐어요. 우리만 건강을 위해서 온천물을 쓴 것이 아니라 로마 사람들도 목욕 문화 로마에 유명했다고 했죠. 뜨거운 온천물을 가지고 목욕하면서 각종 여러 가지 질병을 완화시키는데 사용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온천물을 끌어왔지만 도중에 미지근해져서 다시 가열해서 써야 되는데 그게 또 다른 고역이었다고 해요. 또한 덥고 습한 당시 기후에서 마시는 물이 차가운 게 적합했는데 이것도 골로새 지방에서 쉽게 얻을 수 있어서 차가운 물을. 근데 문제는 도중에 가져오는 도중에 미지근해지는 게 문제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본문을 이해하면 주님은 뜨거운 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잠언 25장 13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내신 이에게 마치 추수한 날에 얼음 냉수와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